269. 온 세상의 왕 예수. 사도행전 16장에서 19장. 바울은 온 세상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널리 전파했습니다. 왕의 통치 아래 온 세상이 구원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는 기쁜 소식이 분명하지만 매우 위험한 발언이기도 했습니다. 황제에게 쓰이는 칭호를 예수님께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로마 제국은 안정적인 통치를 위해 당근과 채찍을 사용했습니다. 사회 통합을 위해 실시하던 로마 종교 행사는 모든 이의 사회적 의무였으나 종교에 민감한 유대인들에게는 공식적인 열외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워낙 배타적이고 타 민족과 교류가 없는 민족이니 서로에게 좋은 조치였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대다수가 유대인이지만 분명 유대교와 다른 개별 공동체였습니다. 그럼에도 종교 행사에 불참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선교를 위해 이방인과도 밀접하게 접촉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열외 특권을 요청하는 이들이 늘어날 경우 혼란이 생길 것을 우려했습니다. 유대교는 기독교로 인해 자신들마저 불이익을 당할까 전전긍긍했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이 유대인이란 이유로 기독교와 자신들을 동일 집단으로 여길까 두려워했습니다. 이로 인해 바울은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의 미움을 샀으며 결국 그들의 고소로 로마 법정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끌려간 법정에서 선교의 정당성을 인정받게 됩니다. 로마 총독이 너희 법대로 문제를 처리하라고 판결한 것입니다. 바울을 유대 공동체의 일부로 인정한 제국의 공식 발언이었습니다. 이후 바울은 열외 특권을 누리며 선교를 계속하게 됩니다.
나는 온 세상의 주님을 경험합니까? 모든 상황과 사람이 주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깨닫습니까? 예수님을 온 세상의 왕, 나의 구주로 선포할 때 겪게 되는 갈등과 고통은 무엇입니까? 이 말씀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사도행전 16장에서 19장 말씀을 통독하겠습니다.